김장배추 수확 후에 밭이 비어 있을 겁니다. 빈 공간이 허전하니까 지금 심어도 되는 작물 여섯 가지를 심어보세요. 보리는 구월부터 심기 시작하는데 늦게 심어도 되고 만약 올해 못 심으면 내년 삼월에 심어도 잘 자랍니다. 시금치는 겨울에도 뜯어서 반찬을 해먹어도 맛있는 재료인데요. 지금 심어도 겨우내 천천히 자라니까 심어보세요. 냉이는 지천에 널렸지만 수확하기 좋은 곳에 있는 게 가장 좋잖아요. 밭 가운데 심지 말고 밭두렁 같은 곳에 뿌려 놓으세요. 해마다 수확해서 먹을 수가 있어요. 쪽파는 한꺼번에 심기보다는 일주일 간격으로 심으면 기간을 달리해서 수확해서 먹을 수 있어서 편리하거든요. 만약 벌레가 걱정된다면 은행알을 몇 개 던져 놓으면 살충 효과가 있습니다. 양파 모종을 심어도 되고 유월에 수확했는데 싹이 난 양파가 있으면 그걸 심어도 됩니다. 보통 마늘은 구월부터 십일월까지 심는데 십이월에 심어도 자라니까 지금 종자가 있다면 심으셔도 됩니다.